우리가 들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책 제목이 뭐였더라? 책 제목이 고교중퇴 배달부에서 연봉 1억 메신저가 되다. 자, 우리 박현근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현근입니다.
박현근, 아야, 박현근, 아야, 박현근, 님.
어이구, 힘이 납니다. 사실 이 3P가 저의 모교거든요. 모교. 네. 이 바인더를 만나고서 쓴 게 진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 이루어져요. 계획한 게 진짜 다 이루어져요. 저도 올해 이렇게 계획했던 거 딱 돌이켜 봤는데 올해도 이루어진 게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하나씩 좀 안내 드리려고 나갔습니다. 배달원 시급 6,000원, 7,000원 받았거든요. 실물이 더 낫죠. <laughs> 그래서 종이 위에 썼어요. 책을 쓰고 싶다. 근데 진짜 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고교 중퇴 배달부 연봉 1억 메신저 되다. 네, 지금은 조금 더 늘었습니다. <laughs> 네. 이 바인더를 쓰면서 이 결과가 나에게서만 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결과가 나게끔 돕는 역할을 하고 싶었거든요. 저만 강사로 성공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강사로 성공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 그게 이제 메신저라고 합니다. 메신저. 같이 따라해볼까요? 메신저. 메신저가 되자. 메신저가 되자. 저에서 나온 성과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메신저가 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분도 결과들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2011년부터 바인더를 썼거든요. 뒤에 제가 또 썼던 예전 바인더도 갖고 왔으니까 쉬는 시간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11년부터 지인이 이제 선물을 해주셨어요. 속지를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쓰기 시작했는데 사실 프로 과정을 들으려고 하니까 이 프로 과정이 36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비싸가지고 사실 못 들었어요. 근데 2015년까지 <clears throat> 그냥 이 프로 과정을 듣지 않고 그냥 혼자서 쓰다가 이경재 마스터님이 이제 제 수강생이신데 이 프로 과정 50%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 과정을 듣고 6월에 들었는데 듣자마자 바로 성과가 나서 3P 코치 과정을 바로 이어서 들으면서 수익이 갑자기 팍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2016년에 3P 마스터 과정까지 이수하게 되었고요. 네, 이거 소리 혹시 날 수 있을까요? 그때 제가 이 영상을 찾았어요.
뭐 한번 소리 나게 한번 해주세요. 되게 신기한 게 안 되면 그냥 그때 <laughs> 되게 어리버리하잖아요. 그때 그 양재동 지하에서 그때 이렇게 발표하라고.
또 가보고 싶은 곳은 홍콩, 이집트, 스위스, 네, 바다, 스핑크스를 볼 수 있는 곳에 가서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그리고 춘천, 그리고 프랑스에 가고 싶습니다. 갖고 싶은 것은 하이브리드 자전거, 그리고 연금 복권 당첨되고 싶습니다. <laughs> 울트라북, 노트북, 그리고 오토바이, 티맥스 오토바이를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키보드, 이어폰, 또 노트북, 그리고 가습기, <laughs> 네. 그리고 CS 리더스 자격증, 그리고 수상 인명 구조 자격증. 네. 5년 후 되고 싶은 모습에 저는 45,000명 앞에서 강의하는 이제 꿈이 있습니다. 잠실 주 경기장에서 강의하는 꿈이 있고 날짜도 정해놨습니다. 자기 개발하는 것을 가르치는 강사가 되고 싶고 우리 교수님처럼 저도 교육회사를 설립하고 싶습니다. 지금 요즘에 에버노트라고 해서 지금 사이트도 개설하고 지금 에버노트를 교육하는 강사들을 교육하는 전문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또 멘사의 회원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고 글씨를 잘 쓰는 명필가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누어주고 싶은 것은 저도 동기부여 쪽에 관심이 많아서 아름VD 꿈을 나눠주고 싶고 시간관리 능력과 에버노트 강의 능력 그리고 교육회사를 설립하고 또 재단을 설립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꿈을 그때 이제 이 CD를 준다고 해가지고 <laughs> CD를 준다고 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사람들 앞에서 꿈 적은 거를 발표를 하니까 진짜 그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거의 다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이루어진 것들을 갖고 왔습니다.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되고 싶은 모습, 나눠주고 싶은 거. 요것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종이 위의 기적. 종이 위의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갖고 싶은 거 썼거든요. 이 오토바이가 되게 비싸요. 이게 거의 차값인데 제가 10년 전부터 갖고 싶었던 오토바이예요. 근데 여기다 진짜 그 모델명을 쓰고 사진을 구해서 벽에다 계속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딱 이거 타고 와가지고 <laughs> 대표님 보여드렸어요. 아, 꿈 이루어졌다고. 네. 저는 차보다 오토바이를 좋아하거든요. 명확한 목표를 3P 바인더에 작성하니까 꿈의 오토바이를 갖게 되었다. 종이 위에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하고 싶은 거. 처음에 종이 위에다가 한 달에 200만 원 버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200만 원 쓰니까 달성이 돼요. 300만 원 쓰니까 달성이 돼요. 500만 원 쓰니까 달성이 돼요. 1000만 원 쓰니까 달성이 돼요. 여기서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원하는 목표를 생각으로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종이에 쓰니까 진짜 달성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더 늘었어요. 예, 시급 6,000원 받는 배달부였는데 종이 위에다가 전국을 다니는 강사라고 썼습니다. B&B. 그래서 북과 바인더에서 5년 만에 수입이 딱 10배 이상 늘게 되었고요. 베스트셀러 딱지 붙었거든요. 하루 만에 붙었어요. 하루 만에. 예. 그래서 또 박수가 나왔는데. <laughs> 아까 제가 꿈 발표할 때 베스트셀러 쓰고 싶다고 했는데 쓰면서 사실 믿지 않았거든요. 내가 할 수 있을까? 근데 쓰니까 진짜 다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예. 종이 위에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가고 싶은 곳. 사실 해외를 한 번도 안 가봤었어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작년부터 제 꿈 리스트에 있으니까 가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위스, 영국, 홍콩, 몽골, 중국. 1년도 안 돼서 나라를 다 찍고 다니고 있고 내년엔 12번 갈 거거든요. 예. 다 티켓팅 해놨습니다. 예, 종이 위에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나누어주고 싶은 것. 저는 저의 성과에서만 나눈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눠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시죠. 밥을 사주던가 지식을 나눠준 자가 리더이다. 네, 밥 사주는 게 리더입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밥은 제가 사요. 나의 열매는 다른 사람의 나무에서 열린다. 그래서 독서 모임을 만드는데요. 50분 이상씩 오세요. 근데 오프라인에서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를 못해서 내년에는 메신저 나비라고 해서 온라인으로도 동시에 송출하고 지방에 있는 분들, 애기 엄마분들 참여할 수 있게끔 했는데 지금 일주일 만에 100분 넘게 신청하셨거든요. 네. 지식과 경험을 나누어 주면서 성장하는 메신저 서리풀 나비를 1년 동안 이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되고 싶은 모습. 종이 위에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되고 싶은 모습. 진짜 간절했거든요. 시급 6,000원, 7,000원 받고 배달원에 있었는데 저는 배달을 하면서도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항상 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배달 가서 배달만 가는 게 아니라 전단지를 갖고 가서 배달 내려올 때 전단지를 묻히고 내려왔어요. 이 매장의 주인은 나니까. 잠을 계속 못 잤거든요. 아파트 그 계단 사이 내려가는 데서 잠깐 쪽잠 자고 배달과 청소만 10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네, 교통사고 맞아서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어요. 29살 때 배달을 늦게 왔다 이분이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야, 이 새끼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이 새끼야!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욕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더니 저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고 싶었거든요. 29살 때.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어떻게 살아가는지 몰랐어요. 그냥 죽고 싶었어요. 꿈도 비전도 없었어요. 근데 바인더를 만나고 썼습니다. 전국을 다니는 강사라고 썼어요. 전국을 다 다니게 되었고요. 다 찍었거든요. 이제 북한도 가고 싶고요. 세계를 다니는 강사가 되고 싶어서 지금은 강의를 되게 많이 줄이고 9월부터 하루에 12시간씩 영어 공부만 하고 있어요. 내년부터 무조건 저는 갈 거거든요. 이게 나왔습니다. 영어 바인더가 나왔습니다. 이제 가지고 갈 거예요.
요것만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될 수밖에 없다. 될 때까지 할 거니까. 나는 될 수밖에 없다. 될 때까지 할 거니까. 될 때까지 하면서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박형근 우리 강사님이 이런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여기서 소리 지르고 그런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강사 과정에 들어와가지고서 세상에 연기학원 다닌 거 아세요?